오늘 오 장, 육 장에 나오는 말씀, 우리가 어제 토요일에 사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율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시고 율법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내용들을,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이해를 먼저 우리가 보셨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율법이 이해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냥 무조건 하나님이 지켜야 된다, 안 지키면 내가 벌 주고 지키면 상 준다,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인격이시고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이러한 법을 왜 주셨는지, 그 법은 무엇인지, 이거에 대한 먼저 선 이해가 있어야 중심으로 이 하나님의 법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드렸고, 이제 오 장부터 앞으로 십일 장까지 쭉 나오는 내용은 이 하나님의 이제 말씀, 율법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내용이죠. 오늘 오 장에서는 십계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말씀들이 또 이어집니다. 자, 오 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얘기해요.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듣고 배우라는 겁니다. 그렇죠. 배워야죠. 알아야죠. 그렇죠. 그냥 무조건 명령으로 말하니까 꼼짝 말고 지켜라. 그러면 뭐 배울 것이 없잖아요. 그냥 명령하는 대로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고, 군대에서 하는 식으로 그냥 군인들이 흔히 그러네. 까라면 까는 거지 뭔 말이 많어. 그러니까 거기에는 배우고 이런 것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강압적으로 힘으로. 그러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건 잘 움직이는데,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는 사람 없어요. 하, 내가 정말 군대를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래서 나는 군대에서 그렇게 마음으로 했, 배워서 그렇게 살고 싶다. 그런 얘기가 없어요. 아, 징그럽다 그러죠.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때는 잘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싫어해요. 다 싫어해요. 남자들 갔다 온 사람들. 군대 두 번 갈래? 못 간다 그래. 못 가. 죽어도 못 가. 여자들 애기 낳는 거고 비슷한가 하여튼 뭐 안 나봐서 우리는 모르겠는데 남자들은 못 가요. 알고는 못 가. 안 가. 몰라갖고 응급실에 가가지고 그냥 그렇게 어떻게 해서 나올 수도 없으니까 그러고 나왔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식으로 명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힘이 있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줬기 때문에 너희들이 내게 은혜를 갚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구해놓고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뭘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어디에서 구했느냐. 이게 지금 하나님의 율법이 나올 때 항상 먼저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내가 너를 어디에서? 애굽 종되었던 곳에서 건져낸 하나님이 아니냐. 그 말은 뭔 말이에요? 종되었던 데서 건져냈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니까 이제는 건져내 갖고 누구 종 만들으려고?
하나님 종 만들어갖고 그냥 자기가 써먹으려고 이제는, 아유, 그러면 우리는 뭐 주인만 바뀌네. 우리 갖고 노나? 힘없다고 그냥 여기서 데려다가 써먹고 저기서 데려다가 써먹고. 그게 아니야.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를 인도하였다 이면 건져냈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너희에게 종으로부터 자유를 주겠다. 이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말. 하나님의 말씀을 보실 때, 이 율법을 볼 때 선포 전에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하면 아, 하나님이 하라고만 하고 그냥 힘들고 말이야 죽겠는데 막 이런 생각들. 그죠? 사는 것도 힘들은데 하나님 또 말씀대로 하라고 하니까 그냥 어떤 때는 안 믿는 게 나을 뻔했어 막 그런 생각. 그게 아니라 너희들이 그냥 살면 영원히 주의 종밖에는 못 사는데 거기서 건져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살라고? 자유롭게 살라고. 그러면 그 자유가 뭐냐? 그런데도 왜 하나님은 자유롭게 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주냐? 이렇게 이렇게 살으라고 또 구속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자유롭게 살아, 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속에 없어요. 인간들이 그런 모습이 없어요. 다 깨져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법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살아야 너희들이 진정한 복과 자유를 누린다고 하나님의 법을 주신 거지, 내가 구원해 줬으니까 내 말 잘 들어야 된다, 어, 은혜 갚아야 된다, 그래서 법을 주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때 은혜 갚자, 은혜 갚자, 그거 아니야. 하나님은 은혜 갚으라. 무슨 까치가 아니, 은혜 갚은 까치요. 우리는 까치 아니에요. 하나님 그 정도로 우리를 만들어내지 않아요. 우리 보세요. 어디 수준까지 우리를 만들어낸대요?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에 충만한 데까지 우리를 만들지, 우리를 데리고 종 삼고 뭐 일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에서 나왔죠. 하나님 우자 보좌 우편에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앉힌대요. 예수님께서 어디에 앉으셨어요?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그 모든 뜻을 따라서 구원을 이루면서 하나님이 모든 무릎을 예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느니라. 그런데 우리를 함께 거기에 앉게 하신대. 우리 수준이 하나님의 자녀로 수준으로서 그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그런 복된 인생을 누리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면요, 하나님하고 수준이 맞아. 하나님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 얘기 잘못 들으면 큰일 나요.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디까지 우리를 목표하시고 인정하시고 대우하시는가 보십시오.
그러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시고 안 지키면 너희를 내가 그냥 안 놔둬. 그 얘기가 뭐예요? 안 지켜서 괘씸해가지고 내가 너희를 그냥 안 놔둔다는 얘기가 아니야. 사랑이야, 사랑. 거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수준까지 이르러야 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그냥 놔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다가 하다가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사업하는 사람들 사람 때문에 죽겠다고 그래. 다 이구동성으로 그래요. 그런 얘기 안 듣는 사람 없어. 사람 데리고 쓰는 일이 가장 힘들어. 일이야 조금 그냥 하고 좀 힘들면 좀 쉼이라도 좀 쉬기라도 하고 보약이라도 먹고 또 그냥 돈 또 버는 재미로 도는데, 야 이거 사람이 한번 속썩이기 시작하면 속이 뒤집어져. 세상 말로 속이 뒤집어지면은 일 자체가 오기 싫잖아요. 일 자체가. 이렇게 해야 되냐, 이렇게 살아야 되냐, 그런 얘기가 문득문득 마음속에 일어나고 그러죠. 그러다 하다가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갈아버려야지 뭐 어떻게 해요. 통 안 되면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러죠? 근데 옛날에 종은 어떻겠어요? 속식이요? 물건이에요. 재산이에요. 죽이든지 팔아버리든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팔았으면 또 필요하니까 어떻게 돈 주고 사오면 돼야. 말 잘 듣는 가서 시장에 가가지고 사보시는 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팔아버리고 가서 또 시장 가서 또 새로 사와? 근데 요새는 <laughs> 그렇게, 그렇게 안 되잖아. 그런 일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래. 근데 참 그렇게 사람하고 한 사람들은요, 커져, 사람은. 정말 사람 <laughs> 커져요. 그 사람 데리고 오는 사람들은 마음이 나도 모르게 커져. 그래서 애지간한 사람 보면 그냥 딛고요. 그냥 <laughs> 딛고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그냥 은혜죠. 그런 것도. 여기서 보면은 종을 그렇게 사고 팔고 하면 되지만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안 버려요. 몇 번이나 속신 것 같아요. 몇 번이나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러잖아. 막 마음 안 들고 막 아이고 진짜 징그럽네. 막 그런 얘기. 우리도 안 해요. 징그럽게 말 안 들거든. 내 마음대로 올 때가 얼마나 많고. 아멘 해놓고 나가서 전혀 딴 거 하고 이럴 때가 참 많잖아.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종이라면 벌써 버렸죠. 새로 바꾸죠. 그리고 하나님 바꿀 필요도 없이 만들면 되잖아. 말 잘 듣게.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는 거지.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내시고 어떻게 하시는가 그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를 대단하게 이게 인정하시고 존귀하게 대접하시는 거예요. 이런 말씀들 보면 뒤에 가서도 그런 얘기하죠. 그러니까 말 안 들으면 못 노니까 내가 너를 삼 세대까지 내가 벌을 줄 거야. 그러면서도 뒤에다가 뭐라고 그래요? 그러나 복은 천대까지 준다고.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아시겠습니까? 못 노니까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야. 이런 마음을. 진짜 좀 그렇게 하지 말고 들어야 된다. 너 내가 진짜 그렇게 끝까지 안 놓고 내가 고쳐내고야 말어. 그래, 그게 다 너의 복이야. 오늘 말씀 계속 뒷부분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것은 너희에게 복이 되고 너희가 그 땅에서 장수하며 살며 잘 살게 하기 위함이야, 위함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못 믿으세요? 사람이라면 얘기해놓고도 에이, 지 속셈이 뭐가 있지, 어떻게 하나도 저한테 이 얘기 안 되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렇게 우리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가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익을 얻을 그럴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왜? 온전하시고 다 가지신 분인데 뭘 더 채워. 다 하나님이 충만하신데. 하나님의 충만이라고 할 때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래요, 우리. 이 말은 뭔 말이야? 진짜 하나님의 충만은 우리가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충만이래. 그러니 하나님은 자신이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를 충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충만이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고. 그렇죠? 부모의 영광은 자식이 잘 되는 거예요. 자식이 영광 받으면 부모는 어떻게 해? 저놈이 나보다 더하네? 막 이렇게 안 해요. 하나님의 충만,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이 하나님을 알면 알아야 이런 말씀들이 꿀맛이 되고, 아, 그렇구나, 이 말씀이구나. 내게 유익이 복이라는 것을 알면 이거 원망 불평하는 것이 줄어들죠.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한꺼번에 완벽해질 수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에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지금 이, 이 언약은 이게 이 세대예요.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은 신명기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이 세대, 일 세대는 다 어디, 어떻게 했죠? 광야에서 다 죽었죠. 이게 지금 사십 년 거의 끝나고 이제 가나안 땅 또 다시 들어가려고는 이 세대를 데리고 들어가려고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금 모세가 얘기하는 거예요. 사십 년 전에 우리 조상들하고 세운 것이지만 조상들하고 세운 것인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있는 너희들에게 세운 말씀으로 너희들이 받아야 되는 거다. 그 얘기를 지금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육 절 보세요. 출애굽 이제 그 십계명 나오기 전에 바로 또 나오는 얘기가 이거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냈으니 나는 너를 어떻게 하고 말겠다? 자유하게 말겠다. 죄로부터 자유한 진짜 복받는 인생 되게 만들 거야. 만. 그것 때문에 인도해 놓은 거야. 그것 때문에 종되었던. 우리가 흔히 성경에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걸 세상적인 의미로서 하나님 앞에 매여서 구속돼서 그 얘기가 아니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매인 거. 그냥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뭐냐면 말 잘 듣는 얘기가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존재. 이게 하나님의 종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밖에 자유가 없어요. 세상에는 전부 자유가 자유가 아니에요. 전부 오염되고 잘못되고 그릇됐거든요. 여러분 내 맘대로 많이 할수록 자유롭다고 그러죠. 성경적으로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네 맘대로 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의 길을 뭐라고 그래요? 수요일날 제가 두 번이나 말씀을 드렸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이게 우리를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가장 못 살게 하는 것이 누구냐면 나요. 왜냐하면 내 속에 있는 죄성이 있고 이 본성이 오염이 돼가지고 사람은 본성에 끌리게 돼 있거든요. 하늘나라 가면은 이제는 우리 본성 자체도 이제 어떻게 다 회복됐기 때문에 본성 자체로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안 되잖아요. 우리가 살아보면 알잖아. 아멘하고 나가는데도 내 본성 쪽에서는 한쪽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으로 자꾸 마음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예, 요것대로 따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따른다고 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선택한다는 의미에서 종이고 그게 진짜 자유거든요. 우리의 자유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요. 이 자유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똑같이 공통적인 거예요. 보세요. 아담이 하나님 말씀이냐, 자기 자유가 있는데 사탄의 말이냐, 어떤 거 선택을 해요? 자유죠. 자유가 있죠. 근데 선택을 했는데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하나님을 선택 안 하니까 그게 자유더냐? 그게 죄더라는 거야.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진짜 자유예요. 거기에 진짜 우리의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생명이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뭐 얻어먹을 그런 거 하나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알아야, 아 그래, 사탕발림도 아니고 하나님은 진실한 하나님이시구나. 오히려 나를 위해서라면 아들도 죽이는 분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왜 못 믿겠나.
이 믿음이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에 대해 설득이 되어지는 데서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점점점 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설득이 우리 가운데 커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칠 절부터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건 하나님 나만 섬기라 그 얘기 아니라 나 외에는 없다 그 얘기입니다. 봐라, 너희를 죄에서 자유함을 종으로, 죄의 종으로 건져낸 분이 누구냐? 이걸 알으라는 거예요. 누구냐? 세상 천지 아무것도 없어요. 다 거기다가 잡아놓으려고 그래. 죄의 종으로. 근데 유일하게 건져낸 건 바로 하나님이다. 그러니 나밖에는 답이 없는 거다. 그 얘기요. 이걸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이 건져냈기 때문에 하나님 자기 헌 것 때문에 허라고 그런가 보다. 아, 그런 하나님 시시하겠습니까? 그건 온전한 인격 아니에요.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너를 위하여서 우상을 만든다고 그러는데 그게 너를 위하는 것이 아니다. 우상을 만들 때 전부 자기를 위해서 만들지 남을 위해서 안 해. 근데 그게 자기를 위한 거 아니야. 너를 위한 것이 뭐냐? 나를 따르는 거야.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런 얘기를 쭉 하고요. 그래서 보세요. 나를 미워하면 죄를 갚되 하나 아버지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나를 미워하고 안 들으면 그게 바로 뭐다? 너희들의 인생이 잘못되어진다. 그 얘기예요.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어떻게 천대까지. 하나님이 어디까지 우리를 보시는 영원 영원. 천대라고 하는 것은 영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하나님 이름을 그렇게 너희들이 망령되게 함부로 아무렇게나 그럴 이름 아니다. 너희 인생의 생명이다 하나님이. 네 하나님 여호와 명령한 대로 안식일 지키고, 이런 얘기 쭉 나오죠. 엿새 동안 힘써 일해라. 힘써 일해야 되는 거죠. 성실하게 해라. 그리고 안식에 쉬어라. 왜? 보장한다 내가. 힘써 일하는데 일에 매이는 종 되지 말아라. 너희는 일에 매이는 종이 아니야. 일 가지고도 얼마나 우리를 매는지 몰라요. 일하는 이유가 뭐요? 요즘 현대인들이 일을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요? 먹고 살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돈이라는 게 있으니까 일을 하죠. 그죠? 돈이라는 그, 그 보장이 안 되면 일 안 해요.
안식일날 여러분 주일날 왜 이러지 말라고 그래요? 그런데도 왜 하고 싶어요? 나가서 하면 더 벌죠. 그런 거잖아요. 그러지 말아라. 힘써 일하라. 엿새 동안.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내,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같이 쉬라. 너는 기억하라. 애굽 땅 종이 되었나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분이 누구냐? 그게 누구냐는 것을 자꾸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냐, 하나님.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십육 절에 부모 공경하라. 이 십계명의, 십계명은 온 율법의 핵심인데 이 핵심 중에서는 첫 번째 하나님이야. 그 다음에는 부모예요, 부모. 물론 부모도 이웃에게 들어가지만 부모는 우리 모든 것의 뿌리죠. 그렇죠? 부모에게서 누구, 누구를 가장 누구의 모습을 보냐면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죠? 그 부모를 공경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웃에 대해서 이웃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이웃 사랑할 때 전부 다 너는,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말으라는 거예요. 왜요? 너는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살아도 너는 내가 보장한다. 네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그 얘기입니다. 자기 인생에 책임을 질 것이 나라고 생각하니까 어찌됐든 이웃의 것을 뺏어서라도 내 걸 보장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이게 세상 삶이거든. 그러나 네 인생은 이웃의 것을 뺏어서 보충하고 보장할 그런 인생 아니다. 내가, 내가 네 인생 책임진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십계명을 그 시내산에서 주셨다는 거예요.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주셨다. 근데 모세가 백성들이 무서워하니까 모세가 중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근데 이십팔 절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내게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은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예, 우리가 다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살 것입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어보니까 그 말이 다 옳다. 다 옳은 얘기가 그렇게 살겠다고 하니까 그러죠. 다 옳은 얘기. 그런데 이십구 절에 이렇게 나 다만 말이 옳다고 삶이 다 옳은 거 아니다. 그죠? 우리가 말이 옳다고 다 똑같이 그렇게 살아내는 건 안 돼요. 우리 그 실력이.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고 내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다 말은 옳지만 그걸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 못 받는다? 그게 말 잘 들으라고 은혜 갚으려고 하는 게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복 받는 거다. 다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육 장으로 넘어오면 그 하나님을 정말 마음 중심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그러는 얘기가 나오죠. 그렇죠. 나오는 게 나오는 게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여기서 유일하다는 게 하나밖에 없다. 뭐가? 너희가 복받고 너희에게 진짜 생명이 되고 너희에게 자유함을 줄 수 있는 이건 하나님 외에는 없다. 그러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관자고 창조자니 하나님 외에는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밖에 없다고는 거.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으면 하나님밖에 붙들 수가 없죠. 그죠? 그래야 이게 유일한 하나님인 것을 너희들이 온전히 믿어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마음이 안 흔들린다 그 말입니다. 유일한 하나님. 그래서 이제 뭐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내 하나님 사랑하라. 그러죠. 여럿이 있으면 이쪽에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이게 마음이 갈리잖아. 그죠? 연애할 때도요. 삼각관계면 헷갈려. 그죠? 이 남자애가 잘해주면 이쪽으로 좀 마음이 쏠리다가 저 남자가 잘해주면 저쪽으로 꼭 남자만 그런 거 아니에요. 여자도 그래요. 여자도. 그럴 수 있잖아요. 여기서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져야 마음을 온전히 쏟아. 방법이 없었다는 게. 오늘 저와 여러분, 방법이 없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 구원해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택할 수 있는 것은 방법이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죠. 그죠? 여러 개 중에 택해 봐가지고 나중에 재수 좋으면 저 괜찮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딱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미 보여줬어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 이걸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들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너희들을 봐가지고 종에서 구원해. 아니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가서 뭐 했어요? 먼저 종에서 건져냈어. 눈으로 봤어, 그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아무것도 하나님 모르 하나님 먼저 구원해냈어. 그러고 나서 봤냐? 구원자가 누구냐? 누가 너희를 구원했더냐? 유일한 하나님. 그러니 이제 네 인생은 어떻게 해라? 나한테 쏟고 살아도 틀림이 없다. 우리가 불안하잖아요. 그죠? 돈도 많으면 그러죠. 한 은행에다 갖다 놓기 불안하니까 이 은행에다 얼마, 저 은행에다 얼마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죠? 막 여러 가지 이렇게 흩어놓잖아요. 근데 완전하게 믿어지면 하나다가 쏟는 거죠. 이런 거 많이 해보셨잖아. 다 해보신 분들 결혼할 때 어떻게 했어요? 연애할 때는 좀 재기도 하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가 딱 뭔가 딱 오면은 마음에 빡 필요하면 에따 인생에 한번 걸자 그러고 딱 걸은 거 아니요. 그죠? 근데 걸었더니 아니요? 살아보니까 아니요. 아닌 거 아니요.
여러분, 짝은요, 우리가 결혼한 것은요, 내가 인생이 콩깍, 콩깍지가 쓰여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짝 지어주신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때로는 내 맘대로 안 되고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요, 하나님이 짝 지어주셨어요. 믿으십니까? 그를 통해서, 상대를 통해서 하나님 가장 좋은 삶으로, 좋은 삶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대로만 아니고 우리를 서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복되게 하실 거예요. 유일한 하나님이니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내 하나님 사랑하라. 그래서 너는 이 말씀, 내가 주는 말씀 마음판에 새겨. 흩어졌지 말고. 왜? 이거 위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잊어버리지 않도록 마음판에, 마음에 탁 두고 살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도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나갈 때 들어갈 때 항상 문설주에다 꽂아놓고 보고 나오고, 여기다가 다 옷줄에다가 말씀을 써서 보고, 항상 잊지 말아라. 우리가 잘 잃으니까, 잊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죠. 그러고 나서 이제 너희들이 내가 약속한 대로 약속한 건 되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자기들이 세운 땅도 아니잖아요. 그죠? 이미 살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 표현을 하는 거예요. 집, 짓지 않은 집, 짓지 않은 포도원 다 너희들이 얻을 것인데, 아, 그때 풍성한 것 때문에 배불릴 때에 조심하라는 거예요. 배불릴 때. 그때에 아, 이것에 빠져가지고 사람이 배부르고 등 따스우면 꼭 딴 생각한다고 그러잖아. 그죠? 이때 조심해라. 거기에 들어가. 분명히 들어가. 내가 들어가. 그때 조심하여. 십이 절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신 누구? 어떤 하나님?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그거 하나님 외에 아니면 전부 종되는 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잊으면 풍성한 것이 너희를 종으로 만들어. 배부른 것이 종이 된단 말이야. 나를 묶어버린다. 하나님 잊어버리면. 그 얘기를 지금 계속. 그래서 하나님 잘 섬겨라. 그리고 그 백성, 너희들 사는 사면에 있는 백성 신들, 그들 어느 사람 따라가지 말아라. 이 세상을 따라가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십 절에 후일에 네 아들이 하나님이 무슨, 무슨 주신 명령이 무슨 뜻이냐고 물으면 그때 잘 가르쳐라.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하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우리를 꺼내신 권능에서 그러면 누구냐? 여기부터 얘기하잖아요. 항상 그 얘기요. 바로 그냥 지켜라 지켜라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에이, 맨날 명령만 하고 지키라고만 이해가 되고 설득이 되어져야 지키는 것이 마음으로 나오죠. 아멘. 그래서 그 얘기를 계속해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베푸시고 먼저 해주셨다. 보여주셨다. 확인시켜줬다. 그 얘기를 하는, 베푸시고 복을 누리게 하시고 살게 하려 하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이건 우리의 의로움이다. 이게 정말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가 의로워지는 거다. 이게 복이다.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죄로부터 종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려 얻었습니다. 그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겁니다. 그 은혜를 우리도 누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 갈 수 있는 복된 거룩한 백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주신 계명을 왜 지켜야 되는지, 왜 그렇게도 하나님은 꼭 지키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를 그냥 놔